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오늘은 제네시스 gv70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 점 오 터보 모델이고요. 이십일 인치 휠 옵션을 넣었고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외장 컬러는 세레스 블루고요.
잠시 후 우회
들어간 옵션으로는 popular 패키지, 그리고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 아웃도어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 패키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잠시 후
어, 저도 이 차량을 한번 네이버에서 견적을 한번 내봤거든요. 어떤 어떤 걸 넣을지. 근데 넣다 보니까 딱 요것만 넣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차량이 시작 가격이 오천삼백팔십만 원인데 이렇게 옵션을 넣으면은 칠천오백십오만 원이 됩니다. 가격이 너무 올라가 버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옵션을 안 넣기도 너무 애매해요. 아웃도어 활동도 해야 되니까 아웃도어 패키지도 뺄 수 없겠어. 그리고 에이치유디도 봐야 되니까 에이치유디도 뺄 수 없겠어. 사운드도 좋은 걸 포기 못 하겠어. 파노라마 선루프 당연히 있어야 돼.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가격이 칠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가 버려요. 솔직히 제네시스 이 점 오 터보가 칠천오백이면은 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이 점 오 터보라서 삼백사 마력에 사십 몇 토크 될 거거든요. 가격이 그러니까 좀 진짜 너무 아쉬워요. 제가 저번에 제네시스 이 모델 전에는 어, 시승을 여러 번 해봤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관심이 있기도 했고 해서 이 점 오 터보, 삼 점 오 터보 여러 번 했는데 그때는 솔직히 삼 점 오를 계속 추천드렸어요. 그렇게 추천드린 이유가 삼 점 오 터보의 엔진 느낌이 좋았고 삼 점 오 터보의 그 정숙함이 좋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 이 점 오는 굉장히 엔진 질감이 안 좋고 엔진의 진동이 너무 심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차했을 때 stop and go가 만약에 꺼져 있어서 엔진이 켜져 있다 그러면 진동이 핸들로 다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stop and go를 끄고 있으면은 시동이 안, 안 꺼졌을 때 그래도 진동은 저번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 살짝 있긴 한데 눈치 못 챌 정도고 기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그 점에 있어서 이 점 오 터보도 어, 이제 살만한데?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삼 점 오 터보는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차라리 이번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에서는 이 점 오도 괜찮으니 이 점 오에서 최대한 옵션을 빼서 샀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가성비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차의 주행성도 사실 좋아졌거든요. 승차감, 주행성 이 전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 확실히 좋아졌어요. 월등히 좋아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속 안정감도 달려봤을 때 있었고 승차감 좋아졌고요. 그렇다고 이 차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건 아니에요. 고급스러운 느낌은 나진 않고 그냥 주행성이 좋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그리고 차가 생각보다 안 나가요. 삼백삼 마력에 사십 몇 토크인데 이게 조금 뻥 출력도 있는 것 같아요. 한 이백삼십, 사십 마력뿐이 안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어쨌든 근데 충분히 뭐 재밌게 탈 수 있는 차고요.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은 그래도 조금은 잘 나가요. 여기 스포츠 모드는 요 푸시로 해서 바꿀 수 있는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은 시트를 꽉 잡아줍니다. 그리고 시트가 좀 탄탄한 느낌으로 변하고요. 이 자체 시트도 사실 물렁물렁한 시트는 아니에요. 살짝 탄탄한 시트인데 여기다가 스포츠 모드로 바꿔주면은 조금 더 탄탄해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지턱 넘는 느낌은 괜찮아요. 국산차들은 방지턱은 뭐 어떤 차든 잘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실외는 거의 디자인이 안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 이 두 줄 헤드라이트랑 리어 쪽에 깜빡이가 위쪽으로 올라온 점, 그 점이 조금 좋아진 거 말고는 크게 바뀐 점은 없습니다. 이 차의 유일한 단점은 이 stop and go 같아요. Stop and go가 켜져 있어서 엔진이 꺼지고 켜질 때, 특히 꺼질 때 진동이 조금 들어오고요. 크게 불편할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거슬리긴 합니다. 오히려 전 모델에서는 정차했을 때 엔진의 진동이 좀 심해서 이 점 오 터보 같은 경우에 오히려 stop and go를 무조건 적극적으로 사용해라 이렇게 권장드렸는데, 오히려 이번 모델에서는 stop and go를 좀 껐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로 거슬리는 느낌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지금 타고 있는 제 차량도 한 이 정도 진동이 있어서 저는 꺼버렸습니다. Stop and go 꺼버리고 그냥 섰을 때 엔진 돌아가고 있는 그게 차라리 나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시끄럽지 않으니까. 오히려 그게 더 켜지는 느낌보다 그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실내 공간은 뒷자리에서 시트를 조금 뒤로 많이 밀어 놓으면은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고, 시트를 앞으로 많이 밀어 놓으면은 한 주먹 하나 반 정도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실내 디자인은 진짜 이뻐요. 위에도 스웨이드 같은 느낌으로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뱅앤올룹슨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좀 억울한 게 제가 이 주행 영상, 고속 주행 영상 등등 정말 많이 찍었거든요. 근데 아, 카메라를 지금 새로 바꾼 걸로 찍어보다가 다 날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좋은 영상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아쉬운데.